오빠 힘들지?
오랜만에 힘들어 죽겠어. 가자.
그래, 이대로 포기할 수 없어.
여보세요? 나 소개팅 좀 시켜줘.
저는 커피로 할게요. 블랙으로.
우리가 짝짓기 방법 몰라 거야 몰라. 에? 짝짓기.
최신 유행 미팅으로 하죠. 포스트모더니즘에 입각한 건데요.
예, 그건 너무 원초적이지 않니?
<laughs> 아, 계속하시죠. 그 포스트 모더니즘에 입각해서 원초적으로 그 파트너를 어떻게 구한다고요?
자, 누가 먼저 잡을까? 응, 그래.
하나, 둘, 셋! 뭐야 이게? 손가락이 휘어졌나? 봉사타가 있어. 아, 얘네 애가 둘이에요. <laughs>
쇼 윈도우 같은 통유리 속에서 청춘 남녀들의 작전이 펼쳐집니다. 평범한 카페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싱글들을 위해 특별히 고안된 미팅 기계입니다.
사람을 많이 만날 수도 있고 8분 시간 안에 파악을 하고 싫으면 다른 사람 만나면 되는 거고 좋으면 나가서 따로 만날 수도 있는 거니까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기계 속에 앉아있는 싱글들에겐 주어진 8분이 파트너에 따라 다르게 느껴집니다.
자신이랑 뭔가 맞는 사람한테는 8분이 굉장히 짧은 시간일 수도 있는데 적어도 8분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저하고 맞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연락처를 빨리 주고받을 수 있었다든지.
일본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이른바 미팅 삐삐가 어김없이 국내에 상륙했습니다.
남녀가 가까이 가자 소리가 납니다.
대화, 노래방, 친구 등 미리 입력시켜놓은 조건이 맞으면 파란불이 들어와 짝을 맞춰줍니다. 일본에서만 50만 개 이상이 팔린 이른바 미팅 삐삐는 모르는 사람이라도 입력시켜놓은 조건만 맞으면 울리도록 돼 있어.
때나 대학생들이 주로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삐삐 음성 사서함은 미팅의 수단으로도 사용됩니다. 이른바 삐삐팅입니다. 호출하는 사람이 들을 수 있도록 자신만의 개성 있는 문장을 음악과 함께 녹음해 놓습니다.
안녕하세요. 수민이의 호출기예요. 재즈 음악에 맞춰서 약간씩 몸을 흔들며 커피를 마셔본 적 있으세요? 수민이는 가끔 그래요.
여학생의 음성 사서함을 들어본 뒤 자신의 삐삐 번호를 남기고 호출을 기다립니다. 신세대 젊은이들은 그들만의 독특한 삐삐 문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너 그거 못 보던 삐삐인데?
누가 사줬다 야. 자기 삐삐만 받으라고.
그럼 지난번 건 버렸어?
버리긴. 짜자잔. 아우, 그냥 떨림으로 노니까 자동 안마가 돼.
내 앞에서.
귀성길 데이트에 참가한 사람은 영호남의 처녀총각 80명.
다음 남자분. 예. 속에서 빨리 받으세요. 범범범범 범이었어요.
사람들은 휴게소에 들러서도 쉴 틈 없이 얘기꽃을 피웠습니다. 호흡이 척척 맞습니다.
좋은 분이 같이 내려가니까요. 너무너무 마음이 설레고 너무너무 기쁘고.
마침내 짝을 찾은 남녀들은 이미 오랫동안 사귀어온 연인 같습니다.
맞선은 조건이잖아요. 조건이고 부담을 가는데 이런 기회 통해서 대화를 하다 보면 같이 이렇게 편하게 대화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대학가에 있는 한 노래방. 서로 다른 방에서 남학생과 여학생들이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 다른 누군가 있는 듯 여학생들의 얼굴에서 웃음이 떠나지 않습니다. 대화보다는 영상에 익숙한 신세대들이 개발한 최신 미팅 방식입니다.
만나서 막 어색한 것보다 친해질 수가 있어서.
서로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게 카메라니까 화면빨 받으니까.
만남의 방법이 독특한 만큼 파트너 선정 방법도 신선합니다. 방 밖으로 나온 남학생이 마음에 들면 여학생이 뒤따라 나옵니다. 이들 두 사람이 짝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안 나오면 어떡해요?
집에 가야죠.
싫고 좋음이 분명한 신세대적 사고가 잘 표현되고 있습니다.
은서야, 짠! 봐, 이 사람은 선생님이고, 이 사람은 회사원이야. 아 참, 그리고 이 사람 어때? 중매장이가 아주 칭찬하더라. 응.
아유, 이모는 중매장이 말을 다 믿어요?
얘는.
정실 홍실 엮어서 무늬도 곱게
정실 홍실 다듬어 정성을 다해
길 없는 마음속에 나만이 아는
아름답고.
이 자리엔 결혼 상대 찾으러 나오셨죠?
보통 그렇죠. 맞선이라는 게.
한 번에 4명 만나는 것도 부족해 수십 명을 만나보려는 사람들은 결혼정보업체의 단체 미팅에 몰리고 있습니다.
처음에 나올 때는 혼자 나오니까 고민도 많이 했는데요. 나오니까 분위기도 좋고 재밌고 그래요.
남녀 각각 30명이 참가하는 이 회사의 단체 미팅엔 2천여 명이 참가를 희망해 선발 작업이 따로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젊은이들이 이렇게 이제 자기의 배우자를 적극적으로 찾고 있고요.
아예 공개적으로 만나니까 믿음도 가고 선택의 폭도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든 눈길을 한번 끌어보겠다는 남녀들의 치열한 자기 PR이 펼쳐집니다.
여럿이 그냥 같이 모여서 같이 놀고 그냥 바로 끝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인 것 같아요.
폰팅, 방팅, 찍팅, 헌팅, 전철팅, 007팅, 엘리베이터팅. 이거 세상에 잘도 갖다 붙였어. 이게 무팅 이렇게 많이.
만날 수 없잖아. 느낌이 중요해. 난 그렇게 생각해. 너무 단순해도 난 싫어.
신세대들이 모두들 다들 남과 다른 거 항상 새로운 걸 추구하기 때문에 이런 첨단적인 미팅이 유행하는 것 같고요. 옛날에 비해서 여자에게 전적으로 선택권이 주어지기 때문에 선택하는 여성에게는 선택의 즐거움을, 선택당하는 남성에게는 스릴과 서스펜스를 주기 때문에 유행하는 것 같아요.
아하, 네.
진짜 사랑이란 건 서로 느낌이라는데.
나는 사랑을 아직 몰라. 조금 더 기다려. 진짜 사랑한다면 조금 더 참아주겠지. 한 번을
KBS.